알렉스와 카림의 병력이 바르코프의 전방기지를 파괴했다. 이건 절호의 기회야. 우르지크스탄에 있는 러시아의 공군이 약해졌을 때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 게리 카사가 가져온 정보 덕분에 북런던의 한 주택이 피커딜리 테러를 저지른 알카탈라의 근거지로 밝혀졌다. SAS 팀 셋이 들어가 정보를 찾는다. 만약 우르지크스탄에서 도난당한 러시아 가스를 늑대가 갖고 있다면 놈 반드시 찾아야 한다. 현장에는 민간인들이 있을 수 있다. 교전에 주의하라.
목표를 확인했다. 시작하지. 브라보 6, 뒷마당으로 이동한다.
브라보 6, 여기는 알파 2. 서편 복도로 진입한다.
알았다. 브라보 6, 안으로 진입한다.
너무 늦지 않았어? 주전자에 물 올릴게.
조용.
잘못된 판단이었어. 그렇게 적을 늘려가면 나중에 어쩌려고?
국수주의 집단과도 접촉 중이야. 공격한 후에 뒤처리는 그들이 해줄 거야.
늑대를 믿어? 믿지. 하지만 작전은 실패했고
처리하라.
아니야.
우린 이제
누가 이번 작전이 실패했대.
현장에서 시체가 적어도 2배는 됐어야지. 그래야 온 언론이 보도를. 그렇지. 여긴 망할 영국이라고.
해치워라.
빌어먹을.
확보.
알파 3, 정문으로 진입한다.
마크, 마크 무슨 일이야? 놈들 왔다. 어떡하지? 총을 숨겨. 숨어.
브라보 6, 2층으로 진입한다.
뭐 하는 거야? 닥치고 내 말대로 해. 난 어떡하지? 넌 산탄총 들고 욕실에 숨어. 놈들이 온다.
적 사살. 문 뒤에 적이다.
보내주마.
적 둘 처치.
카피. 2층의 적을 모두 처치한다. 적을 전부 처치.
2층 확보 완료.
따라와. 브라보 6, 3층으로 돌입한다.
문 앞이야!
3-1, 어서 이쪽으로. 알겠습니다.
도저히 죽인다.
침실 확보 완료.
모든 방을 확인한다.
3층 확보 완료.
계단에서 집결한다.
조금만 참아.
브라보 6, 4층으로 진입한다.
놈들이 죽일 거예요.
난 늑대를 배신하지 않아.
내가 도울게요. 당신 없이 살고 싶지 않아요.
놈들이 왔어. 시간이 없다고.
아기 조심해.
손들어 타자!
무슨 짓이야? 뒤처리 네가 해라, 카일. 모든 방을 확보한다.
처리 완료.
마지막 층이다. 이동해.
잠겼다.
되도록 생포해.
엎드려! 엎드려!
방을 확보해.
쏘지 말아요. 제발! 저들이 날 죽이려 했어요.
움직이지 마!
이곳에 가뒀다고요.
해치워.
멈추라고 했지!
클리어.
건물 확보. SSA 시행하라. 알겠습니다.
라저.
카일, 샅샅이 뒤져봐. 뭐가 나오는지 보자고.
아, 이런 미친. 기폭장치를 쓰려 했습니다.
그 전에 처리한 게 다행이군.
옳은 판단이었겠죠?
아무렴 늑대가 있는 곳을 찾았다.
알카탈라의 은신처에서 많은 걸 발견했다. 늑대를 찾은 것 같다. 노트북에서 발신되던 전파는 우르지크스탄의 라마자 병원이었고 알카탈라의 수뇌들이 그곳에 있는 것 같다. 바라의 부대는 병원의 테러 활동을 감시하고 해병대는 병원으로 가는 길을 뚫는다. 에코 31은 늑대를 잡아서 화학무기에 대해 신문하도록.
대장, 병원으로 알카탈라가 난입했어. 지금은 조용해.
알겠다. 계속 보고해줘. 병원에서 알카탈라가 총을 쐈다는 보고가 들어왔어. 알카탈라가 민간인을 방패로 삼고 있는 거지. 누군가를 보호하는 거야.
물건일지도.
알아봐야지.
아무 이상 없어.
하디르는 믿어도 돼. 최고의 저격수야. 우리 병사들도.
해병대도 준비 끝났어. 이번에 선봉에 설 거야.
내가 돕겠다고 했지?
약속은 지키네.
약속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 이 침략자라는 놈들은 사람 목숨을 뭐까지 여겨. 가스가 터지면 다 죽어. 사람들과 동물까지. 네가 가스를 쓴다면 너도 적이야.
예외 없이?
없어. 알카탈라가 우리 국민의 이름을 더럽혀서 놈들의 죗값까지 치러야 했어. 늑대는 심판받아야 돼.
대사관에서 그놈을 꼭 함께 잡도록 하지.
넌 다 끝나면 어디로 갈 거야?
가라는 대로 가야지.
선택 못해?
못해.
쉬어. 내일을 위해.
그럼 너랑 부하들은?
여기서 밤샐 거야.
이쪽은 내가 맡을게.
병원은 이 길 끝에 있다.
500m.
난 도보로 이동하지.
에코 31.
그릭스 와서?
그렇다.
알렉스.
현지 지원은 없어. 내 뜻은 아니오. 카림?
그렇다.
러시아 놈들 처리 좋았어.
함께 싸우게 돼서 기쁘군.
조심해. 너도 행운을 빌어.
이동할 거요. 데몬독 군대, 놈들을 날려버릴 때다.
준비!
예. 놈들이 어디서든 공격할 수 있다.
바로 따라간다!
한눈 팔지 마. 민간인인지 적인지 씨발 구분을 못하겠네.
데몬 1-2, 여기는 바이퍼 35.
바이퍼, 현재 위치는?
1-2, 여기는 바이퍼. 체크포인트 오마하로 이동한다.
1분 뒤 교차로에서 집결하지.
알겠다. 바이퍼 아웃.
그래, 그거야! 모조리 쓸어버려!
구석에 와이어 함정입니다.
3-1, 해체할 수 있을 것 같나?
해체하겠다.
3-1 뭐하나? 서둘러!
상황 종료.
데몬 분대, 와이어를 처리했다. 이동! 장갑차에 붙어. 네!
네, 전진!
폭탄이다! 아군이 당했어!
이동한다! 아군이 당했다! 오케이! 12시에 기관총! 파란 건물 3층!
연막 깔고 올라가서 측면을 친다!
연막탄 간다!
이동! 이동해! 모두 밀어붙여!
이동한다! 적이다! 북서쪽! 적이 움직인다!
안 보여!
커버해! 적을 찾았다!
진입해서 기관총을 처리해! 쓰리원, 여기서 싸워도 소용없다! 연막 깔고 접근해!
수류탄! 피해! 폭탄 쪽에 적 발견!
놈들이 보인다!
적 차량이다!
이동해! 확인!
적이 근처에 있다!
쓰리원, 연막 깔고
위쪽! 지붕에 놈들이 가득하다! 방어벽 펼쳐!
포탑!
이놈이야!
라자, 보인다.
3-1, 여기서 쏴도 소용없다. 연막 깔고 접근해.
라자.
3-1, 밀어붙여.
저기다, 남서쪽.
거리 좋다. 3-1, 밀어붙여.
엄호해. 목표 처치. 안 보여. 적돌격 근처에 있어. 목표 포착. 갑자기 걸었어. 엄호해. 한놈 발견. 20m 밖. 대체 어디야? 연막탄 투척.
연막탄!
도착. 엄호해. 의무병.
진입해서 사수를 제압해. 3-1. 여기로 올라가 에코. 시범을 보여줘.
1층 클리어. 조심해. 계단에 와이어가 있다.
해태 3와 엄호하겠다.
3-1 2층으로 이동 중.
알겠다, 3-1. 조심해.
클리어.
망할.
3층으로 이동 중.
거기가 목표층이야. 진입해서 제압하라.
그럴 참이야. 클리어.
알았다. 모든 팀은 호송대와 집결하라. 레드해머 7, 여기는 데몬 1-2. 병원 남쪽 입구를 방어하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즉시 지원 바란다. 오버.
알겠다, 데몬 1-2. 해머 위치 육안으로 확인. 목표 확인했다. 공습에 대비하라.
지원 합류하라.
전원 정지! 정지! 현재 좌표로 아군 공습이 들어오는 중이다.
발사 완료. 발사 완료.
조심해!
뜨거운 맛이 어떠냐? 씨발 존마는 새끼들!
데몬 1-2, 레드 해머 7. 목표 파괴. 경로를 확보했다. 반복한다. 경로를 확보했다.
데몬독 분대 도로 상황 종료. 진격해도 좋다.
네!
병원 로비로 진입한다.
병원 입구가 보인다. 방어 진지가 있는 것 같다.
RPG! 어머니! 놈들을 집중 공격한다!
벽돌 벽에 적이다!
찾았다!
입구에 화력을 집중해!
근처에 적! 라자 보인다! 이동한다! 출입구의 적이다! 서쪽! RPG 처리 완료! 찾았다! 방벽에 적이다! 30m!
놈들이 보인다!
북서쪽에 적 발견! 어머에 확인! 오른쪽만이 그쳐!
목표 포착! 놈의!
불을 적!
방해 의무병! 문!
데몬 들어간다.
문이다!
목표 포착!
잡았다! 놈들이 병원에 있다!
알겠다!
이동! 이동해!
확인!
로비의 적 발견! 목표 포착!
적이다! 30m 밖! 기둥 옆에 적!
로비의 적 발견!
적이다! 20m 밖! 서쪽에 적 발견!
수류탄!
많이 어머니다!
놈들이 움직인다. 20m 밖. 엄호해.
라자, 보인다.
기둥 옆에 있다.
전대원, 로비를 확보했다. 늑대는 없다. 계속 수색한다.
이 개자식을 반드시 잡는다.
쓰리원, 놈을 꼭 생포해야 돼.
라저.
민간인! 사격 주의해!
젠장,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
놈들이 조심해!
있다.
실수하지 마!
목표 포착.
이동한다. 출입구의 적! 적 발견! 10m 밖!
이동해. 목표 포착.
움직여!
라자. 놈들이 움직인다. 20m 밖.
안 보여!
적 확인해. 적이 움직인다.
움직여!
라자. 적이 움직인다. 목표 포착. 수류탄. 이동해. 카운터에 한 놈.
찾았다!
엄호해.
전디!
놈이 보인다.
안 보여! 이동한다!
놈들이 움직인다. 20m 밖.
이동한다! 라저, 보인다!
놈 발견. 적.
수류탄! 피해!
놈이 보인다. 계단에 적 발견.
확인! 목표 처치!
이동해.
저기다, 북쪽 계단.
클리어!
전대원, 데몬 분대 2층으로 이동한다. 늑대는 없군.
아, 질리지도 않나. 끝도 없이 막아서네.
어지간해야지.
시체들 투성이야.
매복 조심해.
좀비물도 아니고.
확인해, 전부 다.
무기 버려!
살려주세요!
씨발, 움직이지 말라고 했지!
데몬 3, 여기는 one two. 상황은 어떤가?
아기 손들어!
난 좀 앉으라고! 누구예요?
3 앞장서. 저기 총이다!
총이다!
Clear! 데몬 3, 여기는 one two. 들리나?
데몬3 교신이 끊겼습니다.
젠장, 데몬 3를 찾아!
엄폐!
네! 놈이 아직 쑥스럽다! 연막판으로 시야 가려! 밀어붙여! 연막판이 부족하면 가져가라!
이동한다!
앞에서 움직여! 거리를 좁혀! 여기선 기관총을 처리할 수 없어! 연막 던지고 우회!
저기 근처에 있다! 10m! 놈이 개작전한다!
남쪽 확인해! 저기 보인다! 밀어붙여! 저기다! 40m 밖!
안 보여! 이동한다! 라자!
저기 움직인다! 남동쪽!
라자 보인다!
놈이 이동한다!
목표 포착!
남쪽 확인해! 저기 보인다!
적 발견! 놈이 움직인다! 찾았다! 적이다! 20m 밖!
밀어붙여! 라자!
يلا أول!
놈이 이동한다!
안 보여!
아직이다!
저기 근처에 있다!
어서 놈을 처리해!
10m!
이상호! 적 발견! 남쪽!
라자!
원투 클리어! 잘했다 에코!
별 말씀을.
데몬 3는 응답 없나?
응답 없습니다.
방안을 확인해!
라자!
카메라 설치 완료.
아무도 널 구할 수 없어. 날 죽이려고 여기까지 왔겠지만 결국 죽음은 네놈들 몫이야. 대리전 그리고 폭격 때문에 말이야.
누가 보이나?
네놈들의 미사일과 그 총알이 우리 국민의 목숨을 앗아갈 때마다 우리의 칼도 쉼.
인질이 죽기 전에 돌파한다.
개새끼들. 뒤쪽으로 돌아가시오. 내가 정문을 맡지. 알렉스, 창문으로 다른 길을 찾아.
카피.
앞에 문이다.
그릭스, 안으로 간다. 이동해. 기다려.
올대나 3-1 3층에 팀이 대기 중이다. 올라가. 데몬 준비 완료. 늑대는 반드시 생포하도록. 거리 좁혀 3-1. 뛰어붙어!
클리어! 무사한가? 정말 다행이군. 알렉스, 괜찮아?
문제없어. 오마르 술라만, 넌 이제 우리 특무부대의 포로다. 명령대로 따르지 않으면 사살하겠다.
NS. 데몬 분대 해병대원을 구출했고 늑대도 생포했다. 대사관으로 이동하겠다.